실화. 채팅으로 만난 이상한 여자와 하룻밤. 군대 막 제대하고 겪은 일이니까 스물세 살 때인가 스물네 살 때죠. 참고로 꿀남의 지금 나이는 서른한 살임. 나이를 밝히는 이유? 그때는 스마, 스마트폰이 아니던 시절이라는 걸 깔고 시작함. 요즘은 스마트 하나면은 뭐든 손절, 속결, 휘릭 뿅 되지만 그때 폰은 그냥 정말 문자와 전화용. 전화통화 끝나면 폴더를 턱 하고 닫는 간지를 내뿜으며 하루는 잉여롭게 컴퓨터 앞에 하루 종일 앉아 채팅 사이트에 방을 만들어 놓고 싸이월드 미니홈피 비지엠을 오늘은 어떤 곡으로 선곡할까 한껏 홈피를 꾸미는 아기자기한 정신에 팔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헤헤거리고 있었는데 사건의 주인공인 그 여자가 채팅방에 들어오는 거야. Hi, 어디 살아? 몇 살? 내 손은 자동적으로 기계처럼 저 삼 단 콤보 스킬을 시전. 그냥 형식적인 대화가 이어지고 사진을 달래서 받았는데 오. 그래서 오늘 만날 수 있냐니까 알겠다네. 폰번호 달라니까 없다고. 살짝 바람 맞을 것 같은 냄새가 났지만 어차피 집에서 일촌 파도 타느니 속는 셈 치고 나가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서 시간과 약속, 약속 장소를 정하고 역 근처에서 보기로 하고 나왔어. 채팅할 때 자신의 검은 옷을 입고 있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거라고 했어. 근데 시간에 맞춰 나와서도 기다려도 안 오는 거야. 아, 역시 촉이 맞았구나. 번호 없어도 할 때부터 알아봤어. 이렇게 스스로에게 당했다. 자책과 욕을 하며 미련 없이 그냥 갈까? 조금만 기다려봐. 세팅하고 나온 거 너무 아깝잖아. 남자들만의 그 아쉬움에 가득 내적 갈등을 겪으며 서 있는데 저쪽에서 여자 하나가 걸어오는 게 보였어. 일단 첫인상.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거는 코스프레? 메이드복? 그런 거 같은 시커먼 검은색 원피스 옷. 지금도 기억날 정도로 그 느낌이 정말 강렬했어. 대충 이런 스타일의 옷이었던 것 같아. 밑으로 쎄 하얗다 못해 핏기가 없는 것 같은 그런 피부에 다리가 눈에 들어왔고 힐도 아니고 워크도 아니고 아줌마들이 신는 것 같은 두, 높고 두꺼운 코, 통굽이라는 소리는 그래.
키가 백오십이 정도는 돼 보였어. 내 키가 백팔십일인데 정말 통굽을 신었는데도 너무 작아 보이더라. 점점 가까이 보이는데 얼굴은 헐, 사진하고 너무 달라. 못생겼다는 건 아니야. 일단 보낸 사진하고 다른 사람인 걸 알아챌 정도로 달랐고 다크서클 같은 것도 없고 어두운 피부가 아닌데도 뭔가 되게 근심이 가득한 신기 있어 보이는, 아 말로 설명하기 힘든 뭔가 오묘한 느낌이었어. 아씨, 속았네. 내 내적 갈등은 다시 여기서 시작됐어. 지금 아닌 척하고 갈까? 전화를 꺼내서 통화하는 척해? 그래도 매너 있는 꿀남인데 손을 들어서 아는 척을 해야 되나? 결국 날 알아보고 걸어왔고, 휴, 그래 환하게 웃어주자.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저런 날도 있는 거지. 또 금세 체념했어. 그래도 난 꽃님, 꽃미남까지는 아니어도 친구들이랑 놀 때 혼난 소리 종종 듣는데 이것도 다 경험이라 생각하자. 그리고 앞으로 채팅 끊자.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하며 가져나온 차에 같이 탔어. 갓 제대해서 나이는 어렸지만 명의는 부모님으로 차 선택은 내가, 할부금은 일단 부모님이 대신 돈 생기는 대로 갚아나가는 조건으로 차가 있었지. 지금 생각해도 진짜 철없다. <laughs> 아무튼 정말 어렵게 어렵게 설득해서 뽑은 내 차 옆에 태우고 보니 하, 왠지 바람이 간절히 쐬고 싶은 거야. 장흥 유원지로 가기로 했지. 장흥 유원지에 가본 사람들은 알 거야. 남양주를 훨씬 지나 경기도 외곽에 있는 불륜 커플의 메카. 나이 많은 중년 남자와 젊은 여, 이십 대 여자가 보이면 백 퍼센트 미사리 뺨치는 곳. 단 커플이 가기에도 괜찮아. 앞지르기도 안 되는 일 차선 도로로 쭉 가다 보면 그 양쪽에 아기자기한 카페들로부터 맛집, 모텔들이 드문드문 위치해 있어. 더 깊숙이 들어가면 산길을 따라 구불구불 올라가야 돼. 진짜 평일 밤에 가면 차가 거의 없고 산길 따라 가로등이 안 켜져 있는 그런 곳이었어. 오르막 내리막 급커브 구간도 많고 갓 제대한 이십 대 초반 어린 놈이 이런 곳을 어떻게 아냐고. 차에 있던 전 여친이 날 데리고 한두 번 갔었거든. 우리는 차에 타고 어딜 갈까 얘기하는 도중 이런 데가 있으니 갈래? 라고 물어보니 고개를 끄덕였어. 그 시간대가 아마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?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슬슬 해가 지려고 하고 있을 때였어. 출출해서 밥부터 먹자고 가자고 했으니까. 근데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뭐 이상한 게 시작됐어. 옆에서 고개를 빠르게 두세 번 부르르 떠는 거야. 왜 손 수전등 있는 사람들 손 떠는 것 같은 느낌으로 경련처럼. 그러고 나서 입을 짭짝거리는 거야. 뭘 먹는 것 같은 느낌. 입맛을 다신다는 느낌. 운전을 하고 있었지만 왜 사람들이 앞을 바라보고 있어도 살짝 의식 때문에 옆 시야도 보이잖아.
그래서 느껴졌지. 조수석 사이드 미러 보는 척 하면서 살짝 보기로 하고 그걸 한 오 분에 한 번꼴로 계속 반복하는 거야. 그리고 쩝쩝대니 왜 신경이 안 쓰이겠어. 그때까지만 해도 기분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. 그냥 습관인가 정도로 생각했지. 거기다 말수도 극히 없는 편이라 속으로 이런 생각도 했어. 정말 소심한 사람을 triple A형이라고 하잖아. 얘는 에이포커더라고. 정말 말 한마디도 안 했어. 내가 처음으로 부지런히 친해지려고 웃으며 말도 걸고 질문도 하고 있는데 고개만 끄덕이거나 딱 대답만 하고 목소리도 일반 대화할 때 보통 사람들이 오 정도의 볼륨이라고 친다면 얘는 한 이 정도? 진짜 집중하고 들어야 들릴까 말까 한. 일부러 쑥스러워서 그렇게 내는 게 아니라 원래 목소리 성량이 작은 거 그런 느낌이었어. 그리고 결정적으로 단 한 번에 절대 안 웃더라. 나중에 되니까 나도 기분 상해서 그냥 라디오만 들으면서 갔던 것 같아. 그렇게 여차저차 장흥 유원지에 도착해서 밥을 먹고 밥 먹으면서도 솔직히 불편했어. 체할 것 같다 그러고. 어느새 해는 지고 라이트를 켜야 될 정도로 어둠이 깔렸어. 차에 타고 내가 물어봤지. <laughs> 야, 이제 집에 갈까? 솔직히 좀 힘들었거든. 보통 같아서는. 조용한데 가서 커피 한 잔? <laughs> 커피도 나면 좋고 라든가 술 한 잔 할래? 라든가 술 먹으면 운전 못하니까. <laughs> 그 다음은 알잖아. 대리가 있잖아 라고 반박하겠지만 장흥 유원지는 참고로 밤 늦은 시간에는 대리오는 고사하고 콜택시조차 들어오지 않아. 택시는 물론 평일 새벽에는 지나가던 차 한 대 없으니까. 예전에 한번 오밤중에 콜택시에 전화해서 택시 오냐고 물어봤더니 지금 시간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. 아니 무슨 시골 깡촌도 아니고 경기도인데 왜 안 되냐고 따지니까 그 근방에 있는 택시들이 없어서 지금 시간에 못 들어간다고 둘러대더라고. 아마 기사들이 귀찮아일 수도 있겠다 싶었어. 근데 대리가 오겠냐고. 근데 그 작은 목소리로
자고 가요.
라고 하는 거야. 아, 여기서 내가 세 번째 내적 갈등이 시작돼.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갓 제대한 혈기왕성한 불끈불끈 슈퍼 잡초맨인데 남자의 본능을 자극하는 자고 가요. 근데 그러기에는 또 뭔가 찜찜하고 이상한 애 같기도 하고 미치겠는 거지. 그래도 난 내 생각을 결국 본능이 눌러버렸어. 이십 대니까. 모텔로 향했지. 장흥 유원지에는 불륜의 메카라 그런지 무인 모텔도 많지만 왠지 사람이 있는 모텔로 그냥 가고 싶더라고. 그냥 느낌이 날 향하게 했었어. 근데 되게 웃긴 게 얘는 말도 없고 그렇다고 나눈 대화들도 별로 없는데 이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거야. 분위기가 뭐에 마치 홀린 것처럼. 이거 뭐 원나잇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나눈 대화가 있어야지. 그러면서 얘는 계속 내 옆에서 머리를 떨면서 쩝쩝거렸어.
그렇게 방을 잡고 다음은 생략할게. 씻고 누워있는데 옆에서는 계속 고개를 떨고 쩝쩝거렸어. 솔직히 누워서 이런 생각도 해봤어. 애가 혹시 무슨 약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야. 자꾸 고개를 격려 일으키듯 떠는 걸로 봐서는 약한 애들이 그런다는 얘기를 얼핏 형들한테 주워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무섭더라고. 대놓고 너 역시 약하는 거에? 약 같은 거 하냐? 라고 물어보기도 그렇고 해봤자 솔직히 대답할 리도 없고 결국 궁금한 거 못 참는 내가 저 혹시 어디 아파? 약 먹는 거라도 있어? 라고 센스있게 둘러쳤지.
아니요.
음... 누워있으니 배도 부르고 피곤해서 잠이 올 것 같은데도 그 쩝쩝대는 소리가 점점 간격이 줄어드는 느낌이었어. 쩝쩝 쩝쩝 쩝쩝. 그 소리 때문에 신경 쓰여서 잠이 안 오는 거야. 그렇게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그 소리에 익숙해지니 스르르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나 봐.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 됐을까. 시간은 몰라. 대충 느낌이 그랬어. 옆으로 돌아 누우며 뒤척이면서 살짝 잠에서 깨는 비수면 상태인데 화장실에서 샤워기 물소리가 바닥에 쏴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옆을 보니까 없는 거야. 화장실을 봤는데 불이 안 켜져 있었어. 화장실이 침대 옆에 쪽으로 위치해 있고 코팅이 돼 있어서 형체만 비치는 그런 유리였어. 잠이 좀 깨더라고. 무서워서 깼다기보다 지금 상황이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받고 깼다는 게 맞는 표현일 것 같아. 그렇게 난 누워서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. 그 여자애는 침대에 없고 불 꺼진 화장실에서 샤워 소리가 샤 하고 들리는 거야. 뭔가 찜찜하고 이상하다, 이상한 애라는 그런 인식이 있어서 그랬는지 가만히 누워서 일단 듣고 있었어. 왜 샤워를 하면 보통 물 떨어지는 물줄기에 몸을 씻고 움직이기 때문에 물이 떨어지는 사운드가 다양하게 나잖아. 아, 안에서 샤워를 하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기척이랄까. 몸에 물이 부딪혀서 나는 소리. 근데 그냥 샤워기를 틀어놓고 있는 것처럼 물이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일정하게만 계속 나는 거야. 일단 완전히 얌전이라 누워서 안, 어두워서 안이 보이지도 않았고 계속 그 소리를 듣고 누워있으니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불도 안 켜고 화장실에서 뭐하지? 쓰러졌나? 아니면 얘가 혹시 자살했나? 그럼 큰일 난 것 같은데. 채팅에서 만난 애라 알던 사람도 아니고 혹시라도 죽어있으면 내가 살인죄로 돌릴 수도 있겠지.
이런 생각들을 하기에 그 상황은 전혀 이상하지 않았어. 혹시 이런 걸 노리고 자해공갈 뭐 그런 건가 한 생각도. 지금은 수많은 경험들로 다져진 십사 캐럿 다이아 멘탈이라 바로 일어나서 대처를 했겠지만 그 당시에 이십 대 초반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유리 멘탈이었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모르고 생각만 하며 생각만 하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소위 말해 그 상황만에 그 상황만으로 멘붕이 온 거야. 이건 팁이지만 보통 여자들 남자 볼 때 그 남자가 진국인지 사람인지 혹은 숨겨진 내면이나 진몸력을 알기 위해서 일상적인 데이트만으로 절대 알 수가 없어. 나 오 년, 십 년을 만났나? 다 소용없어. 아무리 매너 좋고 젠틀하고 착하고 순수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거든. 반대로 남자도 여자 볼 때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그 사람의 진몸력을 보기 위해서는 어떤 극한의 상황이나 돌발 상황에 처했을 때 대처 능력이나 행동, 말로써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나온대. 그렇다고 그런 일을 쉽게 겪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뭐. 꼭 그런 모습을 한 번쯤 보게 되는 것도 좋다는 얘기야. 하다못해 같이 밑바닥을 쳐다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고. 쓰다 보니 얘기가 딴 데로 샜네. 그러니까 망정이지. 사석에서 말로 썰 풀었으며 벌써 이야기는 삼천포로 건너 대서양으로 건너 인도양으로 건너서 갔을 거야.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야들야들 종이 멘탈을 가진 멘붕이 강림한 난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일단 찢어질 듯한 갈증 때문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고 마시고 침대 앞에 서서 소리쳤어. 야! 너 뭐해? 약간 화난 것 같은 톤으로 일부러 엄청 크게 소리쳤어. 그리고 귀를 기울였어. 모든 신경이 내 귀로 쏠리는 느낌. 제발 대답해. 제발 대답해줘. 제발. 근데 아무 대답이 없는 거야. 정말 그 순간이 이 사건 통틀어 가장 무서웠던 찰나의 순간이야. 난 그때의 그 적막이란 것이 얼마나 공포를 선사하는지 잊지 못해. 솔직히 귀신을 본 적도 믿지도 않았지만 설사 귀신을 본다고 해도 그 상황보다 무섭지 않았을 거야. 이미 내 마음, 내 마음은 뭔가 잘못됐구나 예감을 하고 있었어. 아니면 다음 벌어질 일에 대해서 암시적인 준비를 하고 있었을지도. 또 그때부터 심장이 쿵쿵대기 시작하더라고. 살짝 손도 떨렸나. 아무튼 모르겠다. 또 소리쳤어. 야! 너 뭐하냐고! 아까보다 좀 더 빡친 목소리를 담아 대답하라고 강요하듯이 소리쳤어. 역시 적막. 아, 어떡하지? 들어가 봐야 하나. 이미 어둠, 귀신 이런 건 안중에도 없고 상황이 잘못됐을까봐 그 현장을 못 가게 될까봐 무섭기 시작했어.
샤워기 소리는 샤 하고 계속 바닥을 때리고 있었고 이미 내 눈은 어둠에 적응되고 있었어. 그 짜증나는 샤워 소리를 들으며 문 쪽으로 다가가 유리문을 젖혔어. 그런데 샤워기 밑으로 쭈그리고 앉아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 문을 연 내 쪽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. 꽂혀진 샤워기 물은 포물선을 그리며 앞쪽 바닥을 때리고 있었고, 야! 아주 작은 일 정도의 목소리로.
죄송해요. 따라왔어요.
뭐? 뭘 따라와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? 난 그때 그 따라왔어요 라는 말을 그냥 흘려듣고 솔직히 그 당시에 멘붕이 와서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조차 몰랐어. 일단 사람인지라 살아있네 라는 것에 대한 안도감이 제일 먼저 들었고 그 순간 긴장이 풀렸는지 짜증이 폭발해서 이게 뭐하는 짓인지에 대한 책임 물음에 집중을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안정을 찾고 수습해야 했어. <laughs> 앉아서 뭐하냐고. 어디 아파? 너 솔직히 말해봐. 어디 아픈 데 있지?
죄송해요.
아 됐고 빨리 나와. 불 켜고 가까이 가서 몸을 잡고 일으켜 세웠어. 닦아줘? 수건 줄까? 대충 이런 식으로 수습했던 것 같아. 후, 그래도 다행이다. 아무 일 없었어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았고 불과 오 분 사이에 지옥과 천국을 온탕과 냉탕을 당근과 채찍을 수없이 번갈아가며 그렇게 맞은 느낌? 이미 내 멘탈은 부서져서 흔적도 없었어. 좀 정신이 드니까 도대체 왜 그런 건지 궁금해지기 시작하, 시작하더라고. 왜 거기 들어가 앉아있어? 오빠랑 있기 싫어? 잠이 안 와?
아니요.
바로 옆에 앉아서 대화를 하려고 얼굴 보는데 입술이 뭔가 부자연스럽게 빨간 거 아니겠어? 난 얘가 이 립스틱을 발랐나 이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. 근데 립스틱이 아니야. 피인 거야. 야! 너 근데 입술 피나는데? 휴지를 뽑아서 닦아줬어. 가만히 있어봐. 아 왜 이래? 뭔가 이상한데? 계속 대답이 없는 거야. 아 답답해. 야 너 아 해봐. 근데 입을 안 벌리는 거야. 아 괜찮아. 아 한번 해봐. 조그맣게 아 벌리는 거야. 입안이 안 보이더라. 더 크게 아 해보라니까. 그리고 안을 봤는데 하, 내가 봤던 걸 그대로 묘사해줄게. 비타민 부족이나 피곤함에 입안이나 혀에 조그맣고 하얗게 뭐가 나거나 염증? 포진? 그런 걸 뭐라고 하던데 의학적으로 정식 명칭 모르겠어. 암튼 그런 게 나잖아. 그런데 얘는 입안 양쪽 볼부터 윗입술 안쪽 살, 아랫입술 양쪽 살, 그러니까 이빨에 닿을 만한 살들은 다 헐고 벗겨지고 하얗게 돼서 입안이 난리도 아닌 거야.
어, 뭐야? 왜 몰랐지? 아까 키스도 했는데 키스는 혀로 하는 거니까 몰랐다고 치고 밥 먹었을 때도 몰랐는데 근데 대화도 서로 별로 없고 정말 말도 그대로 밥만 먹다 보니까 일단 걱정이 되더라고. 안 아파? 말 좀 해봐. 그래, 눈치챘겠지만 머리를 경련, 경련이 일으키듯 떨고 자주 쩝쩝대던 게 어디에 이상이 있거나 약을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빨로 안쪽 살을 아주 조금씩 뜯을 때 고통을 견디고 턱에 힘이 들어가서 턱을 씹을 때 머리를 경련 일으키듯 떠는 거였고 애가 힘도 없고 약한 애라 막 떨리듯 그래. 그렇게 보인 거고 쩝쩝거리는 것도 그 허물 그걸 뱉을 순 없으니까 그랬던 거라고 하더라고. 자작이니 뭐니 하는 애들 머리가 떨릴 정도로 경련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네 볼살 이빨에 살짝 집어서 턱에 힘주고 벗겨지게 한번 세게 있는 힘껏 이 초 정도 삼 초 정도 깨물고 있어봐봐. 그걸 계속 반복해봐. 난 그렇게까지 하면서 글은 안 쓸랜다. 왜 주변에 흔한 습관 중에 불안하면 손톱 많이 물어뜯는 애들도 있잖아. 하도 물어뜯어서 손톱끈이 뭉툭하다 못해 손톱이 너덜너덜 갈라지고 나 만나질 않잖아. 심한 애들을. 특히 여자들. 그래도 못 고치고 계속 자기도 모르게 손이 입에 가서 물어뜯고 그러더라. 정말 이 사건 이후 후폭풍으로 인해 이상형이 바뀌어서 여자 손부터 보고 손 이쁜 여자를 좋아하고 오죽하면 네일 아트 이쁘게 하는 여자를 선호했다니까. 뭐 지금도 그렇지만. 그렇게 대충 수습하고 아직도 한참 새벽이라 불 끄고 누워서 시간을 보내다가 잠들었었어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이야기의 미스터리한 사건이 지금부터 일어나. 그렇게 잠든 난 눈을 떴고 옆자리에 있나 봤는데 또 없는 거야. 아 씨발, 또 화장실에 있나. 일단 불부터 켜고 창문을 여니까 살짝 동이 틀랑 말라. 아침에 오기 전 간지 정도. 새벽 여섯 시? 시간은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. 화장실로 자연스럽게 갔는데 불 다 켰기 때문에 안에 비치잖아. 근데 사람 형체가 안 보이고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. 어? 문을 열었어. 그런데 없어. 이 차 멘붕이 왔어. 해머 맞아서 녹다운이 되다 못해 파운드를 계속 수차례 맞는 기분. 가만히 있어봐. 일단 그 정신에 뭔가 이상. 얘 옷이랑 신발 확인 없었어. 그리고 바로 지갑부터 확인했어. 누구라도 그랬을 거야. 돈이랑 카드 없어진 것 같았어. 없어진 게 없어. 내 옷 소지품 찾기 그대로 있었어. 일단 폰을 찾음. 아, 애 폰 없지 참. 일단 세수만 어프어프하고 옷을 주섬주섬 입기 시작했어. 방키 카운터에 반납하면서 아저씨한테 물어봤어.
사장님, 혹시 저랑 같이 왔던 여자 있잖아요. 검은 옷 입고 키 조그만한 애. 언제 나갔어요? 나가는 거? 못 봤어. 왜? 아, 못 봤다고요? 음, 언제 나갔는데? 진짜 못 보셨어요? 에이, 혹시 딴 일 보시거나 주무셔서 못 보신 거 아니에요? 라고 캐묻는 듯이 신문하고 싶었지만 그렇게까지는 오버이고 민폐인 것 같아서 결국 말은 못 뱉고 그냥 나왔어. 근데 어디서 반말이야. 아, 진짜 싸가지 없네. 다시 안 온다 라고 생각하고 내 차로 걸어가는데 주차장에 내 차랑 다른 차 한 대밖에 없었어. 투숙객은 나랑 다른 손님밖에 없었던 것 같아. 아, 제대로 씻지도 않고 나온 이 외딴 곳에 새벽 공기랑 정말 으슬으슬한 게 죽게 느껴졌어. 혼자 여기 덜렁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확실히 서울보다 공기는 좋네 <laughs> 하면서 속으로는 아니 손님이 많아서 헷갈린 것도 아니고 현관에서 들어오는 거 나가는 게 다 보이는데 그걸 왜 못 보지? 아니면 일부러 나가면서 얘기하지 말라고 부탁했나? 근데 얘 폰도 없는데 어떻게 갔지? 그래도 뭔가 이동수단이 있고 시내까지 나가려면 키로수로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는 정도는 나가야 되는데 폰이 없으니 택시를 불렀을 리는 없고 결론은 그냥 걸어갔다는 얘기인데 도대체 왜 갔을까? 이런 궁금해하며 의문점 투성이만 있고 투성이만 안고 일단 시동 걸고 엔진 예열하면서 혹시 내 전화 썼나 확인해 보려는데 잠겨있었어. <laughs> 이런 바보. 천천히 장흥 유원지를 왔던 길로 빠져나가면서 혹시 도로 위에 걸어가고 있나 살피며 운전했어. 시내로 빠져나올 때까지 사람 한 명, 차 한 대도 못 봤어. 덤프트럭 한두 대 정도. 이렇게 이야기는 끝나. 아직도 미스테리한 몇 가지. 일단 그 애는 어떻게 갔으며 도대체 그 새벽에 서울 시내 모텔도 아닌 외곽까지 나와서 왜 갔으며 설령 모텔방 전화로 콜택시 불렀다고 치더라도 택시가 새벽이라 당연히 들어올 리도 없고 일단 콜택시 번호조차 모르는 전화를 썼으며 그 소리에 내가 깼을 텐데 가능성은 제로. 걸어갔으면 내가 발견하거나 마주쳐야 되는데 그 거리를 그 시간 안에 나갈 수 있을 것도 같지도 않고 마라톤 하며 전력 질주에 해서 나갔다면 모를까. 그것도 아주 높은 통굽을 신는 여자애가 말이지. 이런 생각도 해봄. 새벽에 나와서 히치하이킹을 했나. 물어보는 거 외에는 말도 하지 않은 그 소심한 에이포 성격을 가진 애가 그 깜깜한 새벽에 검은 옷을 입고 작은 키의 여자가 인적 하나 없는 차도 안 다니는 도로에 서서 당연 그 시간에 지나가는 차들도 없겠지만 과연 지나가는 차들이 태워줄까? 나 같으면 그 시간, 장소, 상황에 운전하고 가는데 그런 여자애가 보인다. 이백 퍼센트 안 태워줘. 마지막 경우의 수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갔거나 길을 헤맸거나. 근데 길을 헤맬 수 없는 게 장흥 유원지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차 도로를 그냥 쭉 뻗어 있어서 길만 따라가면 되는 곳이라 무슨 양갈래길 미로처럼 복잡한 거 그런 거 전혀 없어.
그냥 유원지 입구부터 주구장창 직진 일 차로. 그리고 무슨 시골길도 아니고 이정표도 군데군데 다 있고 모텔 근처 도로가 약간 경사 있어서 반대 방향으로 일부러 맘먹고 걸어 올라가려고 하지 않는 이상 반대 방향으로 건 방향, 반대 방향이란 건 누구나 알고 있고 분명 인지할 정도로 도로 오르막길이야. 차로도 운전하면서 느낄 정도니까. 그 아이는 어디로 갔을까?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미스테리. 얘는 그 당시엔 정신없고 그래서 몰랐는데 샤워실 안에서 나에게 던진 의미심장한 한마디.
죄송해요. 따라왔어요.
이 말이 집에 와서 곰곰이 처음 만나면서부터 가기 전까지 이상한 점이 뭐가 있었나 차근차근 생각해보니까 기억이 난 거였어. 내가 묻는 말 이외에는 거의 먼저 주도적으로 한 말은 하나도 없었고 대화도 서로 많이 없었고 차 안에서는 나 혼자 떠들었어. 그런 애가 아니었어서 나에게 뭔가 주도적으로 어필한 말 같아서 기억이 났어. 근데 이 말도 생각해보면 뭔가가 자기를 따라왔다는 말인지 아니면 날 여기까지 따라와서 죄송하다고 하는 건지 굉장히 애매했어. 그러면 따라와서 죄송해요 라든지 죄송해요 따라왔어요는 뭐여? 그것도 화장실에 쭈그리고 앉아서.